안녕하세요. 미니보감의 민예은 원장입니다. 이명은 정말 많은 분들이 겪고 계시지만 치료를 포기하시거나 치료를 해도 숨기시는 경우가 많아요. 특히 육십 대 이상인 분들은 병원을 가도 내가 살아온 날들이 더 많기 때문에 <laughs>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어 하면서 살면 얼마나 더 살겠냐면서 치료를 완전히 포기하게 되시는 경우가 많이 있으신데요. 제가 사만 명이 넘는 뇌신경질환 환자분들을 보면서 육십 대 이상에서의 이명은 그보다 훨씬 젊은 사람들의 이명과 뇌신경질환을 치료하는 거랑은 조금 달랐습니다. 치료가 가능하니까 이 영상 꼭 보시고 끝까지 치료를 포기하지 마세요.
어, 원장님, 근데 육십 대 이상의 이명이 특히 잘 안 낫는 이유가 뭔가요?
모든 병이 당연히 젊을 때 더 잘 낫죠. 근데 젊을 때 잘 낫는다라는 것은 뭐냐면 내가 어떤 손상이 있을 때 그걸 복구하는 힘이 강하다는 거예요. 다른 질환 증상이 아니고 이명 증상은 뇌 안에 청각신경로에 문제가 생긴 거죠. 유모세포의 손상이든 정신적 충격이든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서 내가 원치 않는 신경회로 길이 생긴 거란 말이에요. 근데 그 신경회로 길이 젊었을 때는 잘 없어져요. 청각피질의 재조직화 증상이 그래도 잘 일어나요. 재조직화 증상이 잘 일어난다는 건 아주 쉽게 얘기하면 학습이 잘 된다는 뜻이에요. 우리가 어렸을 때나 조금 젊었을 때는 뭐 테니스 같은 거 배워도 몸에 잘 익히고 뭐 내가 뭐 외우라고 해도 잘 익히는 것은 다 뇌에 그것을 컨트롤할 수 있는 뇌 회로가 잘 생긴다는 건데, 우리가 육십 대 이상부터는 그 뇌 회로가 잘 연결이 잘 안 생기니까 청각 피질을 재조직화해야지만 그 이명이 없어지고 제대로 된 청력과 조용한 환경과 귀에 이런 청각 피질의 신호 전달이 정확하게 이루어지는데 그, 그것을 없어지게 하는 그 과정이 잘 안 일어나게 되니까 그래서 노인의 이명이 치료가 힘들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젊은 사람들과 다르게 육십 대 이명은 반드시 무슨 기능을 같이 생각해야 되냐면 뇌 기능을 같이 생각하셔야 돼요. 뇌 기능 떨어졌다. 이거 어떻게 알죠?
깜빡깜빡하는 거.
맞아요. 가장 첫 번째로는 깜빡깜빡깜빡 하는 거. 단기 기억력이 되게 저하돼요. 단기 기억력. 장기 기억력이랑 단기 기억력이랑 뇌에서 움직이는 그 루트가 다른데, 특히 뇌 기능이 떨어졌을 때는 단기 기능이 떨어져요. 단기 기능 떨어진다는 거 어떤 것이 있냐면, 내가 방금 질문을 했는데 그 질문 또 하게 되고, 내가 방금 어디서 들었는데 어? 뭐였지? 뭐라고 얘기했는데? 그래서 그 깜빡깜빡하게 되고 그렇게 하는 것들이 있고, 물건을 잘못된 장소에 두고 잊어버리게 되고, 그런 증상들이 다 단기 기억력이 떨어지는 증상들이에요. 또 두 번째로는 인지기능 저하인데, 이게 어떤 거가 있냐면 일상적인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을 실행하는 능력이 저하돼요. 예전엔 안 그랬는데 젊었을 때는 계획 세우고 실행하고 완수하고 이런 것들이 다 일상적으로 괜찮았는데, 내가 이것들을 집중하는 시간이 너무 짧아지면서 얘를 완결하는 힘이 자꾸 떨어져요. 같은 업무를 하더라도 훨씬 더 오래 걸리고, 같은 길을 가더라도 내가 여기 익숙한 길인데도 가끔 깜빡깜빡하게 되고, 이런 것들이 모두 다 뇌 기능이 떨어진 증상이에요. 이명이 있으신 육십 세 이상 환자분들은 이 뇌 기능이 떨어진 부분들이 많이 호소하십니다.
근데 그러면 어떻게 치료해야 더 빨리 나을 수 있나요?
아까 얘기한 것처럼 뇌 기능을 좋게 하는 것을 같이 염두해야 돼야겠죠. 그래서 뇌 기능을 좋게 하기 위해서는 사실 그거에 필요한 특별한 약제들이 또 있게 돼요. 우리가 젊은 사람들의 이명을 고칠 때에는 굳이 공진단? 까지 먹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그 기능이 잘 되고 신경 단백 영양인자가 잘 들어가니까 어떻게 보면 일반적인 약이나 일반적인 음식들을 통해서도 나을 수 있는 영역들이 많이 존재하는데, 뇌 기능이 떨어지실 때는 뇌 기능을 활성화시켜 줄 수 있는 사향이라든지 녹용이라든지 이런 약재들이 조금 더 추가돼서 그 떨어진 뇌 기능을 올릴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 거죠. 특히 우리가 사향 같은 경우에는 원래 뇌 기능을 가장 빠르게 올려줄 수 있는 약재로 정평이 나 있어요. 그래서 사향을 주 재료로 한 공진단이나 또 그것들에 조금 더 기능성 약재를 추가한 활정공진단, 이런 것들이 특히 육십 세 이상의 뇌 기능이 떨어진 이명 환자에게는 권할 수 있는 치료약이 되는 거죠. 우리가 실제로 육십오 세에서 칠십오 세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백 일 동안 공진단을 먹여봤어요. 뇌 기능이 떨어지는 것은 무엇으로 알 수 있냐면, 우리가 케이디알에스라고 해서 인지기능 척도가 있습니다. 그 인지기능 척도를 저희가 실험을 했을 때 보통 치료 전에는 평균 점수 구십삼 점 이 정도에서 공진단을 백 일 동안 복용하고 난 실험군에서는 치료 후 평균 점수가 백십사 점 칠로 통계적으로도 유의미하게 이 뇌 기능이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. 그런 부분에서 뇌 기능 저하를 호소하시는 이명 환자분들, 그것은 문진으로도 그렇고 케이디알에스와 같은 이런 척도를 통해서도 진단할 수 있는데요. 이런 진단이 거치신 그런 환자분들한테는 공진단이나 뇌 기능을 활성화시켜주는 약제의 배합을 통해서 치료할 수 있습니다.
근데 나이 드신 분들은 뭐 조금만 잘못 먹어도 회복이 좀 어려워서 권해드리기가 좀 무서운데 믿고 먹어도 되는 건가요?
음. 맞아요. 공진단도 사실은 전문 한의약품이어가지고 한의사의 진단을 반드시 받아야 돼요. 노인 환자분들 약 안 드시고 계신 거 없지 않나요? 고혈압, 당뇨, 고지혈증 약 이런 약도 많이 드시고 요즘은 호르몬제도 많이 드시고 하시기 때문에 이런 거랑 상충이 되지 않도록 꼭 반드시 전문가의 진단을 받으셔야 되고요. 특히 항응고제 복용자들, 그러니까 혈액 희석제나 뭐 와파린 같은 계열, 아스피린 계열 이런 계열의 약들을 드시는 분들은 공진단의 특정 성분이 또 혈액 응고에 영향을 줄 수도 있으니까 꼭 주치의와 상담하시길 바랍니다. 모든 약제와 마찬가지로 아무리 알레르기 반응이 안 일어나는 약제라고 하더라도 정말 만 명에 한 명, 십만 명에 한 명은 또 특정 알레르기 증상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. 이것도 역시 어, 담당하는 주치의 한의사랑 잘 상의하고 드시길 바랍니다. 또한 이 전문 한의약품은 권장 복용량과 복용 시간을 잘 준수해 주셔야 되는데요. 권장 복용량, 저희가 한 알에 사양이 몇 밀리그램이 들어가 있냐에 따라서 어느 몇 알을 먹을지가 이게 나오게 되는데, 제가 임상 현장에서 보니까 한 알 먹고 너무 정신이 맑아지고 좋으니까 뭐 다섯 알, 여섯 알씩 이렇게 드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. 비싼데도 말이죠. 한의사 선생님이 규격으로 정해주신 하루에 한 알 드세요, 아니면 반 알 드세요, 아니면 피곤하면 한 알까지만 더 드세요 하는 이런 권장 복용량을 잘 준수해 주시길 바라고, 공진단은 전통적으로도 원칙적으로도 아침 새벽에 공복에 드시는 것을 추천드려요. 공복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뭐 따뜻한 물 하나 드시고 공진단 드시는 것을 권장드리고, 내가 너무 피곤해서 마치 방전된 휴대폰 같다라고 할 때에만 임시적으로 하나 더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꼭 육십 대 이상이 아니라도 단기 기억력이 떨어지신 분들도 먹어도 좋나요?
맞아요. 이거는 지금 일반적인 경우를 얘기하지만 사실 육십 대 이후로는 우리가 노화의 단계에서 뇌 기능이 무조건 떨어지는 거고요. 극심한 스트레스도 사실은 뇌 기능을 엄청나게 떨어뜨려요. 어, 환자분들 보면 알고 보니까 단기적으로 그냥 뇌 기능이 떨어진 건데 너무 젊으니까 다른 정신질환인 줄 알고 이렇게 조금 도시는 분들이 있으세요. 근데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을 때에는 실제로 뇌 기능이 순간적으로 떨어져서 이렇게 단기적인 기억력이나 아니면 인지 기능이나 이런 것들이 저하될 수 있어요. 그래서 그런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나이가 젊어도 뇌 기능이 떨어졌다라고 판별이 되면 우리가 공진단을 처방할 수가 있는 거죠. 몸에 좋은 보약이니까 무조건 먹어라, 이것이 아니라 실제로 뇌 기능이 떨어졌을 때에는 우리가 뇌 기능을 좋게 할, 안전하고도 효과적으로 뇌 기능을 좋게 할 수 있는 그런 치료적인 약제로 처방할 수 있다는 겁니다.
이명치료 안 그래도 어려운데 육십 대 이상의 이명치료 정말 쉽지 않겠죠. 정확한 진단, 그리고 그 진단에 맞는 병의 원인을 없애주는 진료, 그리고 환자분의 꾸준한 노력, 이 삼박자가 맞춰졌을 때 뇌 기능도 올리고 이명도 줄일 수 있습니다. 이명은 나 홀로 갇힌 소리 감옥이죠. 이 창살 하나하나 끊어내는 거. 아, 여기에 창살이 있구나, 이걸 끊어내야지. 저기에 창살이 있구나, 이걸 끊어내야지 하는 것이 사실은 이명 치료의 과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우리 이 영상을 보시는 미니보감 구독자분들이 이 이명의 창살들을 다 끊어내고 소리 감옥에서 반드시 탈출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내 몸의 보약이 되는 시간, 미니보감의 민예은 한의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